지금은 어, 최남부도시에서 포르트 바이칼이라는 곳, 앙가라강이 시작되는 곳까지만 선로가 남아있어요. 원래 시베리아 횡단열차 구간. 그러니까 댐을 건설할 때 지금 어제 오셨던 그 구간에 선로들을 놓죠. 근데 왜 처음부터 산을 넘어서 오면 됐는데 왜 그때는 앙가라 강 옆으로 놓고 지금은 산으로 넘어오느냐? 당시에는 열차가 힘이 없어서 산을 넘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전에 다녔던 구간, 최남부도시에서 푸에르토 바이칼까지 팔십육 킬로미터 구간을 호수 옆으로 공사를 했어요. 근데 이 호수 옆으로 남부도시에서 푸에르토 바이칼까지 팔십육 킬로미터 구간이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공사를 할 때 가장 험난한 구간이었고 가장 사람들이 많이 죽고 가장 돈이 많이 들었던 구간입니다. 네. 시베리아 횡단열차 공사를 하면서 이 구간을 빼놓고 대부분 완공들이 돼요. 부분 개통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시베리아 횡단열차가 가장 먼저 부분 개통이 일어났던 곳이 첼라빈스크라는 도시에서 이르쿠츠크까지 가장 먼저 부분 개통이 일어나게 돼요. 시베리아 횡단열차는 어, 모스크바에서 첼라빈스크라, 첼라빈스크까지는 선로가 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첼, 첼라빈스크라는 도시에서부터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먼저 부분 개통이 일어나는 곳이 첼라빈스크에서 이르쿠츠크. 그래서 어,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놨던 시, 알렉산드르 삼 세 동상이 시작되는 곳과 끝나는 지점, 그리고 이르쿠츠크의 동상과 또는 다른 곳에 기념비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열차가 첼라빈스크에서 이르쿠츠크까지 부분 개통이 일어나고 이르쿠츠크까지 왔는데 그 남부 도시 술류장카라는 곳